한 그림자 조경희 다람쥐 청솔모와 경쟁하듯 망태기 든 내게 산밤을 내어주던 지난해 그산 초록과 분홍이 어울리고 새침한 보랏빛도 거들던 하늘이 등산길엔 봄이 가고 여름도 소리 없이 갔다. 총총 걸음 바쁜 일상, 계절감을 몰랐다네. 초록의 녹음을 밀어낸 울긋불긋 단품들 앞서 보니 비석은 산 그림자 발불라 구수한 찐빵 즐겁던 그해 가을 그림.